안녕하십니까. 요즘은 이제 그 이재명의 잠 못 드는 밤, 이재명이가 악몽에 잠 못 드는 이재명의 목을 계속 뭐 조여오니까 숨도 못 쉬고 거의 잠도 못 자는, 이런데 이재명의 목을 조이는 4명, 딱 4명이 그대로 떠오릅니다. 이재명이가 이 사람들 때문에 밤에 잠도 못 자고 숨도 못 쉬고 이빨이 흔들흔들하다가 이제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이빨이 흔들흔들한다고 하는데 이 4명이 딱 그냥 대표적으로 딱 떠오릅니다. 제가 방송하다 보면 제일 먼저 이재명이가 제일 먼저 목을 조이는, 이거는 뭐 누가 뭐래도요. 누가 뭐래도 이게 트럼프죠. 이재명의 사면 초과 복합위기, 이재명의 사면 초과 복합위기. 가장 먼저 이게 이재명의 목을 딱 숨통을 조여가지고 꼼짝 못하게 하는, 누가 뭐래도 이게 그 트럼프 대통령이죠. 이거는 이재명이도 진짜 골치 아프죠. 협상을 깰라니까 기업들이 죽는다고 난리고요. 벌써 이게 뭐가 노느냐면요. 관세가 지금 25잖아요. 협상을 결렬하면 50%까지 올린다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 이미 반도체 개수가 들어간 반도체 파생 제품 100%, 반도체까지 100% 올린다는 말이 있고, 의약품은 이미 그 의약품은요 100%로 이미 인상이 확정됐습니다. 의약품은 100% 인상이 확정. 그 다음에 나머지 전부 25% 돼 있고, 그 다음에 철강과 관련 제품이 50%, 그 다음에 반도체가 들어간 전자제품이 반도체 칩이 몇 개 들어갔냐, 개수에 따라서 100% 물린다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가 아, 배째라, 우리 협상 없는 걸로 합시다. 트럼프 네 마음대로 해보세요. 그냥 미국 한번 맞짱 떠가 붙겠다. 이러면요 50%로 올라갑니다. 관세 모든 품목이. 그러면 이게 그냥 기업들 다 무너지는 거죠. 그런 데서 이게 그러면 줄 수는 있냐? 주지도 못하지. 트럼프가 선불이다. 야, 후불 아니고 너 막 장난치면 안 된다. 대출이나 지급보증 아니야. 그러고 이게 뭐 10년, 20년 그런 후불 아니야. 내 임기 중에 선불로 딱 현금으로 갖다 꼽아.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러트닉, 상무부 장관 러트닉은 한술 더 떠서 야, 3천억, 3,500불 되냐? 그냥 한 1,500불이나 더 내라. 더 한 5천억 불 만들자. 이러고 있습니다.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이재명의 목을 딱 재는데 이재명이가 힘이 없잖아. 이래도 탄핵, 저래도 탄핵. 어쩔 수 없잖아요. 꼼짝 못하는. 이게 첫째, 이재명의 위기 중에 트럼프 위기. 자, 두 번째, 바로 이제 그 윤석열 위기가 있습니다. 어제 윤 대통령이 나왔는데 참 이게 전한길 강사가 막 눈물 흘리면서 울더라고요. 방송에서도. 머리가 근데 염색을 못하니까 머리는 하얗고요. 그 다음에 그 체중이 10kg 이상 빠져가 완전히 그 진짜 안타까움을 자아낼 정도로 건강 문제나 운동을 해가지고 체중 빠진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1.8평 독방에 계속 그 사장 운동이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당뇨 합병증이나, 저도 살이 7kg 제가 빠지다가 방송 가서 제가 YTN 이야기했잖아요. 7kg 당뇨, 제가 당뇨에 운동도 안 했는데 매일 매일 술 먹는데도 7kg 빠졌어요. 매일 먹는데도. 하여튼 그 10kg 이상 체중이 헬쑥해졌잖아요. 얼마나 이게 안타깝습니까? 이러면 이게 그 안타까운 동정여론 포함해서 그 특검도 그러더만 아직도 이게 윤석열 지지 세력이 많아가지고 보석해주면 난리 납니다. 윤석열 지지 세력이 많아서 보석해주면 난리 납니다. 특검이 그러더라고. 만약에 그 윤 대통령 뭐 보석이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보석이 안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계속 탄압받으면서 한 번씩 놓으면요, 급격하게 그 동정 여론이나 지지 여론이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면 이제 어떻게 된다? 이재명으로서는 치명타죠. 거기다가 이게 뭐 미국은 이재명 인정 안 하고 윤 대통령 계속 그 탄압받고 있다. 모스탄 교수가 면회까지 했잖아요. 고든창도 매일 그러잖아요. 깅그리치 하원의장 전부 그러잖아. 마가 세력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 갈수록 윤 대통령에 대한 이제 동정 여론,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닌 죄 가지고 이렇게 독방에 이렇게 탄압해. 이제 그 이런 여론이 서서히 여론도 반전되거든요. 달이 차면 기울고요. 또 기울면 또 찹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여론도 반전이 되기 때문에, 그러기에 국제 여론이 벌써 안 좋잖아요. 이재명이가 유엔 가가지고 또 미친 개 짖는 소리 해가 뭐 친위 쿠데타가 나가지고 뭐 우리가 민주주의를 회복해가 뭐 국제사회 컴백했다고. 야, 그런데 20명이냐? 마, 이재명 그런데 20명이냐? 어디 국제망신시키도 그 말에 동의할 놈이 누가 있냐? 트럼프가 동의하냐? 마크롱이 하냐? 누가 동의하겠냐? 네 말에. 총회 20명도 안 됐는데 너 와이프도 안 오잖아. 너 와이프도 네 개 짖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근데 어디서 뭐 유엔 총회에서 친위 쿠데타가 뜨고 뭐 또 이게 빛의 혁명이야 또 떠들고 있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요, 이재명 때려잡습니다. 벌써 이게 여론이 움직이고 있어요. 여론이. 나와도 이재명으로서 큰일이고, 안 놓고 어떻게 5년 동안 한번 가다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정권이 우리 이런 식으로 인권 탄압했을 때 그 결말을 보시면 돼요. 다른 나라도 이게 있잖아요. 하여튼 저는 결국은 윤 대통령이 이재명을 잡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재명의 목을 조이는 악몽이 나올 거예요. 윤 대통령이 의연하게 당당하게 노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더 이게 겁나죠. 아니 뭐 좀 죄짓다 국민한테 죄송하다 뭐 좀 용서해주고 뭐 좀 이게 보석 이렇게 아니잖아. 딱 판사한테도 예의는 갖추되 당당한 모습. 어제 재판 받잖아요. 특검한테도 딱 20분 동안 이야기했거든요.
하여튼 두 번째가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래 보고요. 세 번째, 누가 말해도 이게 조희대죠. 조희대. 조희대가요, 외유 내강형입니다. 원래 이게 겉으로 보면 좀 약하고 유약하고 좀 이게 뭔가 이게 단호한 결기가 좀 없는, 그래도 이게 그때 선고할 때 표정 봤잖아요. 9일 만에 딱 이재명 그 유죄를 내려보낼 때. 근데 요즘 법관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사법 독립. 절대 외부에 흔들리지 말고 원칙대로 다 당당하게 판결해라. 이렇게 하면서 본인도 이게 흔들림 없이 가겠다는 거예요. 조희대가 있으면 두 가지가 좋은 게 대법원이 안 바뀌잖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그러면 이게 결국 뭐 내란 특별재판부인지 뭔지 이상한 거 만들어도요. 대법원에서 최종하면 그게 최고 효력이 있잖아. 결국 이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를 준다 말이야. 대법관이 10대인데 오경미하고 이흥구도 기분 나빠한데 청문회 증인 채택돼가 저 그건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조희대가 끝까지 버티면서 윤석열 무죄 준다. 줄 수 있잖아요. 바로 내년에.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이번에 인사권을 1월달에 인사할 때요. 우리 극우에 가까울 정도로 제보다 우파 판사 많습니다. 지금도 제한테 카톡 보내주는 사람 많아요. 부장판사나 판사 중에 뭐 제가 취재도 하고 정보도 받지만 그분들 보면 제보다 소위 말하는 극우라고 좌파들이 떠드는데요. 그런 판사들 다 알고 있어요. 그냥 고프로 배치하면 돼. 그러면 그냥 뭐 재판 재개했다가 탄압받으면 너가 뭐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국회의원 하든지 아니면 이게 그냥 변호사도 괜찮아요. 우파 쪽에 사건도 많기 때문에 좌파 사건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희대가 결국에 이재명에게 재판 이거 해결 안 하면요. 공소 취소하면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 잘못 알고 있는데 공소를 취소해도요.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다시 공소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법이 되어 있거든요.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그래 공소 취소하라고 했다가 나중에 새로운 증거가 얼마나 많아요. 뭐 쌍방울의 임원 하나 진술만 해도 새로운 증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다시 정권 바뀌면 공소 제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해결이 불가능하다. 왜? 공소 취소해도 제기한다. 불가능하다. 유일한 방법은 재판해가지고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무죄를 받아야 되는데 재판이 중단됐기 때문에 해결책이 없다. 그러면 이게 법을 바꿔가지고 뭐 배임죄를 빼버리면 이게 해결됩니까? 이것도 근본적으로 해결 안 되지. 배임죄 빼도 정권 바뀌면 이게 또 배임죄 만들면 되거든. 빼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렇잖아요. 또 이게 이재명이가 저지른 죄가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재명이 저지른 죄를 전부 다 폐지해야 됩니까? 이재명이가 선거법 저지르면 선거법 없애고 위정교사하면 위정죄 없애고 배임 저지르면 배임죄 없애고 제3자 뇌물하면 제3자 뇌물죄 없애고 실제 제3자 뇌물죄 없애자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이 말입니다. 조희대.
마지막으로 이게 그 요즘 다크호스 장동혁입니다. 아, 잘 싸웁니다. 장동혁 대표되면서 이게 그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 오차범위로 들어간 여론조사가 많아요. 에브리 리서치는 1% 차이고 오차범위. 또 이게 대전의 바람. 거기다가 이 장외 집회하고 필리버스터를 병행해서 싸우잖아. 싸우잖아, 제대로. 그러니까 이제 그 금융 개편 이거는 이게 포기했잖아. 법 바꾸는 거. 지금요, 여기 좋은 게 필리버스터는요, 국민의힘은 한 명만 있으면 돼. 한 명만 박수민처럼 17시간 막 필리버스터 하면 한 명만 있으면 돼. 근데 필리버스터를 없애려면, 막으려면 24시간이 지나고 5분의 3이 필요해. 뭐에 5분의 3? 재적 의원의 5분의 3이에요. 중요합니다. 재적 의원의 5분의 3이 있어야 필리버스터를 중단시킬 수 있다. 그것도 이게 24시간 뒤에. 그러면 법안이요. 법안이 뭐 한두 개입니까? 아니, 쟁점 법안을 양보를 안 하니까 무쟁점 민생 법안도 필리버스터를 해야 된다. 저 방송마다 단호하게 이야기하잖아요. 쟁점 법안을 일방 처리하니까 무쟁점 법안을 왜 필리버스터 하냐고 좌파들이 떠들면, 엠마, 그럼 너 쟁점 법안 하나 양보했냐? 그러니까 무쟁점 법안도 우리도 해야지. 하나도 양보한 게 있냐? 이렇게 받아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영리하게 국회에서는 이게 그래도 이게 무제한 필리버스터 하면요. 일단 민주당 의원들이 추석에도 연말이고 막 약속은 막 하루에 10개씩 잡아놨는데 재적의 5분의 3 있어야 되잖아. 국민의힘은 다 활동해. 국민의힘은 다 지역구 내려가 활동해라고. 한 명만 있으면 돼, 필리버스터. 혼자 해도 24시간 할 수 있어. 힘들면 2명 하자고, 2명. 2명이 12시간씩 필리버스터 하면 나머지는 지역구 활동 가라고. 민주당은 다 국회 5분의 3을 다 묶어나가 우리 반개 민주당이 하는 짓이 그러니까 최대한 이게 타격을 줘야죠. 그 정도 이게 머리가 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장외 집회도 이번에 서울에 10만 명 한다잖아요. 지금 난립니다. 장외 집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골치 아픈 거죠. 하여튼 이재명이가 지금 진짜 완전히 뭐 목이 조여가 숨도 못 쉬고요. 그 다음에 그 악몽에 잠도 못 자고요. 그 다음에 그 이빨이 흔들흔들 하다가 지금 빠질 정도로 심각한 게 그 복합위기 사면 초과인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그 외에도 뭐 골치 아픈 놈도 많죠. 또 내부에서도 뭐 정청래도 이재명이 때려잡고 정청래도 골치 아프고 추미애도 이거 처치곤란하고 뭐 내부의 적들도 이재명 골치 아프게 하는 목을 째는 사람이 많은데 그래도 이게 외부에서 완전히 이재명을 목을 탁 째고 완전히 뭐 이재명을 꼼짝 못하게 이렇게 그 하는 네 명이 있더라. 바로 이제 그 트럼프, 윤석열, 그 다음에 조희대, 그리고 이제 그 장동혁 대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